하여튼 백신 쌤 개인적으로 우리 가족 통해서 쌤 경험한 건 3차가 효과가 있다. 확실히. 그리고 백신 맞은 사람들은 확실히 그 면역력이 좀 생겨서 그런지 몰라도 증상이 심각하진 않아, 진짜. 심각하진 않아. 사실 전 국민이 다 코로나 걸리면 이제 코로나 사라지겠지. <laughs> 이제 갈 데가 없으니까. 근데 주변에 너도 조카 있다 그랬잖아. 어린애들은 백신 안 맞았기 때문에 정말 조심해야 돼. 걔네들은 아프면은 병원도 지금 못 가고. 아무튼 그래. 자, 문제 필수예제 9번부터 시작할게요. 자, 페이지 175번 필수 예제 9번. 자, 선생님 뭐라 했지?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과 관련된 쭉 이 흐름이고 무조건 뭐야? 도형 문제지. 도형은 푸는 거야? 보는 거야? 보는 거지. 보는 거 확인하고 뭐 그리면 돼. 삼각형 그리세요. A, B, C. 첫 번째 문제. 자, 선분 AB의 길이가 6이고 AC가 4고 그 사이에 당연히 끼인 각은 모르네? 맞아? 근데 넓이가 얼마래? 6루트 3이지? 그럼 공식 어떻게 돼? 2분의 1 두변 6 곱하기 4. 맞아? 그 다음 곱하기 무슨 세타? 사인 A가 되겠지? 코사인이 아닙니다. 는 그 결과가 넓이 값이 얼마다? 6루트 3입니다. 맞습니까? 자, 따라서 약분해볼까? 이거 약분하면 여기가 3 되겠지? 그러면 3 여기 약분하면 다시 2가 되고 2 여기 약분하면 다시 2가 되니까 sin A는 여기 있는 2가 건너가니까 2분의 루트 3이죠. 맞습니까? 그럼 이제 A 값은 쌤 얘기했지. 이제 도형에서 각 A는 좌표 평면에서 다 넘어가지 않고 1사분면과 몇 사분면? 2사분면에 대한 사인 값과 코사인 탄젠트 값만 따지잖아. 맞아? 근데 2사분면에서 뭐도 양수야? 사인도 양수지. 그럼 원래 2루트 3은 각 A가 몇 도인 거? 60도인 것만 정보만 나타내는데 이제는 둔각까지 고려를 해야 되니까 몇 도일 수도 있다. 120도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답이 두 개는 아니에요. 왜? 문장이 맨 마지막에 뭐라고 돼 있어? 각 A는 0에서 몇 도 사이다? 90도 사이라고 했기 때문에 답은 몇 도야? 60도만 답이 되는 겁니다. 근데 아무 말이 없으면 답을 몇 개 써야 돼? 두 개를 써야 되지. 그 다음 기억날 거야. 코사인 120도는 어떻게 돼? 각변환 공식 이용하면 얘도 코사인 60은 맞는데 120이 외각이야 둔각이야? 둔각이지. 그래서 코사인일 때는 뭐가 붙는다? 마이너스가 붙는다. 맞습니까? 이렇게 되죠. 두 번째 문제도 볼까요? 또 삼각형이야. 삼각형 그리세요. ABC. 삼각형의 6요소, 각 3개랑 변 3개. 자, small a 이 변의 길이가 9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 여기가 B고 여기가 C인데 문제에서 뭐지? B 더하기 C만 아는 거지. 맞아? 그리고 각 A는 몇 도다? 120도래. 그때 뭐를 구하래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랬지. 자, 그럼 이거 어떻게 해결해야 되냐? B 더하기 C인데 우리는 이 삼각형의 넓이라는 건 2분의 1 곱하기 B 곱하기 C 곱하기 사인 몇 도다? 120도다. 맞아? 그러면 나는 지금 문제에서 뭐야? B 곱하기 C의 값을 찾아야 될 거 아니야. 자, 이 문제에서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 왜 어떻게 해결해야 돼? 최근에 배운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다 생각해봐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사인.
어?
사인.
사인 법칙 쓴다고? 사인 법칙이 각, 변. 근데 각 모르잖아. 변도 모르는데 사인 법칙 못 쓰지. 지금 이 문제에서 삼각형의 넓이는 이거 무조건 쓸 건데 B랑 무슨 값을 알아야 돼? C의 값 알아야 되잖아. 그럼 아까 썼던 공식도 쭉 찾아봐봐. 이거 적용할 수 있는 게 있는지. 뭐 하나 있어. 세 변의 길이를 알면 봐봐. 2분의 1의 R에 A 더하기 B 더하기 C니까 어? 이것 값은 나오네. 근데 뭐는 몰라. 내접원의 반지름은 알 수가 없지.
네.
지금 얘가 뭐가 아니라는 거야. 지금 얘가 예를 들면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조건도 없잖아. 이등변 삼각형 쉽지. 여기 몇 도야? 60도니까 30도, 30도에서 1대1의 루트 3 특수각에서 문제 풀려 안 풀려? 풀리는데 지금 그게 안 정해져 있잖아. 그렇지 않을까? 그러면 어떻게 해결해야 돼? 힌트는 B 더하기 C밖에 모르는데. 근데 지금 봐봐. 어쨌든 세 변이 문제에서 친히 세팅을 해줬지. 그럼 이제 여기서 이제 어려워지는 거야. 단순하게 봐봐. 쌤 뭐 진짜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이 단순하게 변 다 주어지고 각 하나 나와서 공식을 적용하는 거는 기본적인 문제가 한두 문제 나올 수 있어. 알겠어요? 사인, 코사인 합쳐서 한 문제 정도. 근데 나중에 어려워진 건 뭐야? 도형을 보고 식을 여러분이 어쨌든 좀 변형을 하거나 아니면 문제를 딱 봤을 때 이게 사인 법칙인지 코사인 법칙인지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어야 되고, 삼각형의 넓이도 마찬가지야. 단순하게 공식 적용하는 문제를 벗어나는 거야. 이게 그러니까 어려워지지. 그럼 여기서 뭘 쓸 수 있냐면 세 변이 보여 안 보여? 쌤 같은 코사인 법칙을 쓸 것 같아. 왜? 코사인 법칙에 뭐가 사용되니? B 곱하기 C가 사용이 되잖아. 다시 코사인 법칙 뭐가 사용된다고? B 곱하기 C가 사용이 되잖아. 그래서 한번 해보려고. 이해됐어요? 그럼 어떻게 되지? 얘 갖고 한번 해볼까? 자, 그럼 어떻게 돼? 뭐의 제곱은? 9의 제곱은. 그러니까 세 변이 문제에서 친히 세팅을 해줬으니까 세 변이 SSS다. 그럼 뭐야? 코사인 법칙 쓸 수 있잖아. 맞아? 그럼 이렇게 쓸까? 코사인 몇 도는 세 변일 때는 120도는 맞아?
9의 제곱 써도 돼. 9의 제곱 연습해볼까? 9의 제곱 쓰면 어떻게 돼? 9의 제곱은 그거 아닌 변 b제곱 더하기 무슨 제곱? C제곱. 그 다음 어떻게 돼? 마이너스 2bc의 무슨 a? 코사인 몇 도? 코사인 a니까 코사인 120도 맞아? 반대로 코사인 120은 하면 어떻게 돼? 120에 마주보는 변 이거니까 그거 아닌 변 BC니까 2 곱하기 B 곱하기 C분의 무슨 제곱? B제곱 C제곱 빼기 A제곱이니까 9의 제곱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식 기억나? 이거 쓰는 겁니다. 코사인 법칙 쓸 줄 알아야 돼. 그럼 위에 거 가지고 계산해볼게. 자, 9, 9, 81 맞아? 근데 B제곱 더하기 C제곱을 어떻게 볼 수 있냐면 곱셈 공식의 변형에 의해서 이런 식으로 가져올 수 있지. 이해됐어요? 문제 패턴 잘 기억하세요. 그 다음 코사인 120은 누구랑 똑같아? 코사인 60이랑 같지? 야, 코사인 60은 얼마야? 2분의 1이지. 근데 둔각은 뭐가 붙어야 돼? 마이너스가 붙으니까 얘가 플러스로 바뀌겠지. 그러면 플러스 2가 약분되니까 그냥 누구만 남는 거야? BC만 남는 거지. 근데 지금 문제에서 B 더하기 C의 값이 얼마래요? 10이라고 했으니까 다시 81은 100 빼기 무슨 C야? BC다. 이렇게 식이 되겠지. 따라서 빼기 BC가 이쪽으로 건너가니까 양수 BC는 100에서 81을 빼니까 얼마다? 19라는 값이 나오겠죠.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삼각형의 넓이는 여기 바로 나오는 거야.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 B 더하기 C라는 조건을 보고 아, 뭘 써야 될까라고 고민했을 때 뭐 쓴다 지금? 코사인 법칙 써가지고 B 곱하기 C의 형태를 만들어낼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B 곱하기 C가 숨겨져 있는 형태가 어디야? 코사인 법칙 아니야. 이걸 여러분이 머릿속에 떠올려야 된다는 거야. 자, 따라서 최종적인 정답은 2분의 1 곱하기 B 곱하기 C는 19니까 19. 그 다음 사인 120은 사인 누구랑 똑같아? 60이랑 똑같지? 사인은 둔각도 그대로 값이 똑같으니까 60도는 2분의 루트 3이 되겠죠? 더 이상 약분할 게 없으니까 정답은 4분의 19 루트 3이다. 이렇게 답이 나오겠습니다. 오케이? 넘겨보겠습니다. 자, 유제 9-14번. 그러니까 단순하게 아까 뭐 A, B, C 주어지고 계산하세요. 시험 문제 안 나와. 그런 거 시험 문제 안 나옵니다. 수능에도 나오지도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응용을 하는 겁니다. 그 다음 문제 볼까? 자, 이 그림 별표. 중요한 그림입니다. 아주 중요한 그림이고 별표 주세요. 나중에 시험 때 되면 이 그림 가지고 선생님 두 가지 유형을 정확하게 구별해 줄 텐데 그때 잘 일단 판단하도록 하고. 자, 유제 9-14번. 유제 9-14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자, 그림과 같은 삼각형 ABC에서 ABC가 있습니다. 그림에서 자, 여기 각이 친히 몇 도라고 지정해놨지? 120도라고 지정해놨죠. 그런데 점 D가 내려오는데 아하, 무슨 선이다? 각의 이등분선이지. 왜? 120도를 몇 도 몇 도야? 60도, 60도로 쪼개놓은 거 아니야 지금? 각이 맞아? 그럼 우리가 각의 이등분선의 성질하면 뭐가 떠올라? 1대 2는 1- 대 2- 떠오르지? 근데 지금 변의 길이가 여기가 얼마라는 거? 12라는 거 외에는 주어진 게 없죠. 그 다음에 여기 사이의 길이가 얼마지? 4로 주어져 있죠. 자, 여기가 동의돼요? 자, 그럴 때 변 뭐의 길이를 구하라? AB의 길이를 구하라. 이렇게 나왔지? 자, AB의 길이를 내가 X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맞아? 그럼 이 변의 길이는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 굳이 각의 이등분선에서 여기를 굳이 60도, 60도라고 왜 썼을까? 이 개념은 잘 보세요. 이 나중에 각의 이등분선의 성질에서 여러 가지 것들이 그림이 나오는데 이 그림은 이 각의 이등분선인 거야. 근데 이 각이 무슨 각이야? 이등분을 했더니 무슨 각이 나왔어 지금? 문제 잘 기억해. 특수각 나왔지? 특수각 나왔지? 그럼 시험 나올 수 있는 게 120도 쪼개니까 60도, 그지? 90도 쪼개면 45도, 맞아? 60도 쪼개면 30도, 세 가지밖에 없어. 이해됐어? 이 도형에서 특수각 아닌 거 안 나와? 이등분선 나왔지? 그럼 이게 개념이 삼각형의 모양, 넓이를 확장될 때가 있단 말이야. 그럼 언제냐면 지금 같은 그림인데 이 그림은 삼각형 ABC라는 전체 넓이는 삼각형 ABD 더하기 삼각형 ADC라는 이거 두 개 합이랑 똑같지. 요 개념 쓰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쓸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이 각이 무슨 각이 나왔기 때문에, 특수각이 나왔기 때문에 계산이 가능한 거야. 그러면 이 공식상에서 ABC상에서 이변 사용되지. 그러니까 X가 사용된 식을 하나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ABD 구할 때 X 써졌지. 그 다음에 ADC는 여기에 4니까 모르잖아. 그러니까 이거 찾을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 문제가 다른 문제는 여기가 4일 수도 있어. 그럴 때 뭐 구하라? 가운데 있는 선 X의 길이를 구하라 나올 수도 있겠지. 그때도 뭐 개념 쓰는 거야? 이 개념 똑같이 쓰는 겁니다. 수정아 이해돼? 오랜만에 수업 와서 더 집중해야 돼. 오케이? 그러니까 쌤 이해돼? 한쪽 변이 주어질 거야. 요 세 개 중에서 두 개가 주어질 거라고. 이해됐어요? 그리고 각의 이등분선인데 걔가 무슨 각이야? 특수각일 때만 쓸 수 있는 거야. 이렇게 도형이 되겠지. 자, 그럼 이게 그대로 식이야. 쌤이 쓴 얘가 곧 식이라고. 그럼 삼각형 ABC는 2분의 1 곱하기 두 변 x 곱하기 12 곱하기 사인 몇 도? 120도는 맞아요? 삼각형 ABD는 2분의 1 곱하기 두 변 x 곱하기 4 맞습니까? 맞아? 그 다음 곱하기 사인 몇 도?
60도가 되겠죠? 그 다음 더하기 또 어떻게 돼? ABC는 2분의 1 곱하기 4 곱하기 12 곱하기 사인 60도다. 이렇게 식이 만들어지는 거야. 즉 x라는 변이 사용된 식이 세팅이 된 겁니다. 이제 계산만 해주시면 돼요. 자, 모든 항에 뭐가 공통으로 곱해져 있어? 2분의 1, 2분의 1, 2분의 1 사라지겠죠? 그 다음에 4, 12, 10이니까 4로 약분하면 여기 3 떨어질 거고 4는 사라질 거고 얘는 3만 남겠지. 맞습니까? 그 다음에 사인 60은 얼마죠? 사인 120은? 반대편 각이니까 사인 60이랑 같지.
음.
그럼 사인 60, 사인 60, 사인 60 전부 다 똑같은 값이니까 바로 약분 처리 다 사라지겠죠. 그럼 남아있는 거 써볼게요. 좌변에는 무슨 x만 남는 거죠? 3x만 남겠죠? 우변에는 여기에 x가 남고요. 뒤에는 더하기 10이다. 이렇게 되겠네. 맞습니까? 따라서 건너가니까 2x는 10이다. x의 값은 얼마입니다? 6입니다. 이렇게 문제가 풀려지겠습니다. 동의됐어요? 수정 오케이?
네.
오케이. 자, 그 다음 9-15번 문제도 보겠습니다. 몇 번? 9-15번. 자, 9-15번 그림도 잘 보세요. 먼저 한번 보세요. 9-15번. 도형을 봐. 자, 여기 수직일까 수직 아닐까? 수직? 아니죠. 수직이야, 수직 아니야? 수직 아니야. 그런 다음에 얘를 4로 하는 그림이. 자, 이 삼각형 넓이 구하랍니다. 자, 여러분이 이 그림을 봤을 때 중학교 3학년 때 배웠던 어떤 도형이 떠올라야 되냐면, 이게 유클리드 증명법이라고 해서 이제 가장 중요한 그림을 우리가 한번 설명한 적이 있는데, 어떤 그림이냐면 얘도 사실 그림이 좀 성립돼. 얘가 수직이야. 즉 무슨 삼각형이야? 직각삼각형이야. 얘를 한 변으로 하는, 이거 기본 알고 있어야 돼. 무슨 삼각형 만들어? 정사각형 만들고, 얘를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이 만들어지고, 얘를 한 변으로 하는 무슨 사각형? 정사각형이 만들어졌을 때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자, 같은 색깔 칠해볼게요. 이 삼각형의 넓이랑 여기서 얘랑 아래쪽에 수선의 발을 수직으로 만들었을 때 이 노란색의 삼각형의 넓이랑, 그다음 색깔 헷갈릴까 빨간색 할게. 그럼 얘가 밑변이고 얘가 높이 아니야? 평행의 높이에서 여기 절반을 쪼개 이 삼각형의 넓이는 어때? 모두 다 똑같았다 라는 성질이 있었습니다. 얘도 비슷한데 얘는 다행히 뭐가 아니야? 다행이란다. 불행히도 직각삼각형이 아니죠. 2대 3대 4의 비는 없으니까. 그러니까 얘를 쓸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최종적인 결론은 뭐냐면 이 정의가 의미하는 바는 뭐냐면 최종적인 결론은 이 정사각형의 넓이 자체를 A라고 하면 이거랑 누가 똑같다? 얘랑 똑같다, 안 똑같아? 그러니까 이 변의 길이를 A라고 하면 이게 A제곱 아니야? 맞아? 그럼 얘를 B라고 하면 이 정사각형 넓이가 무슨 제곱이야? B의 제곱이지. 이게 누구랑 똑같은 거야? 얘랑 똑같지. 왜? 결론이 뭐냐면 여기에 정사각형의 반자른 삼각형의 넓이랑 이 삼각형의 넓이가 결론적으로 똑같다잖아. 그러면 이거 두 개 합친 거랑 이거 두 개 합친 거랑 똑같겠지. 그래서 이 변의 길이 C라고 하니까 C의 제곱은 무슨 제곱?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에 합과 같다. 무슨 정리? 피타고라스의 정리야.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이 그림이 한 번은 또 올라줘야 돼. 알겠어요? 이거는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됩니다. 피타고라스의 정리야. 유클리드 증명법이라고 하는 건데. 그러면 지금 문제에서는 그냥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거야. 그럼 여기도 똑같이 정사각형 만들어서 그럼 이거는 이거 잘랐을 때 이 삼각형의 넓이랑 똑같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 변의 길이 모르잖아. 맞아? 맞아? 그럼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 지금 여기 변의 길이는 얼마지? 똑같이? 4가 되겠지. BD의 길이는. 그러면 나는 어느 각을 구하는 걸 목표로 잡아야 돼. 지금 문제에서는. 이 각을 구하는 걸 목표로 잡아야 되겠지. 그러니까 이 지금 문제 목표는 각, 여기가 A, 여기가 B, 여기가 D니까 지금 문제가 각 A, B, D만을 내가 안다면 삼각형의 넓이가 구해져 안 구해져? 맞아? 쌤 얘기했잖아. 가장 많이 쓰는 게 뭐야? 두 변과 그 사이 무슨 각? 끼인 각이라니까? 두 변과 무슨 각? 끼인 각. 집중해. 그럼 삼각형 A, 각 ABD를 찾으려면 그 중에서 얘는 이미 몇 도 확정돼 있어? 90도 확정돼 있지. 그리고 이걸 알아야지 문제 푸니까 얘는 당연히 시험에 무슨 각으로 나올 거야? 특수각으로 존재하겠지. 그러면 각 ABD 중에서 이만큼의 각은 이미 90도로 확정돼 있을 거 아니야. 그럼 나 뭐만 찾는 거야? 목표를 조정하는 거야. 각 뭐를 찾는 걸로? A, B, C만 찾는 걸로 목표 조정을 하는 거야. 각 뭐라고? A, B, C. 이해됐어요? 그럼 얘가 이 각을 세타라고 만약에 해보자.
아, 그러면 지금 이 삼각형이 보이는 거 아니야? 삼각형 도형만 보는 거야. 삼각형 뭘 봐? ABC를 봐야 이 각이 나올 거 아니야. 자, 세 변의 길이 알지? 무슨 법칙 쓸 수 있어? 세 변의 길이 안다. 무슨 법칙? 코사인 법칙. 사인 법칙 아니야. 사인 법칙 언제야? 각변, 각변. 이해됐어요? 얘 무슨 법칙? 코사인 법칙. 강의 들었다며. 자, 그러면 승은이 해봐. 코사인 세타는 식 어떻게 돼? 지금 문제에서 세 변의 길이가 2, 3, 4잖아. 코사인 법칙 어떻게 돼? 분수꼴이고 여기 뭐 들어가? 2 곱하기 누구 들어가? 쌤 ABC로 기억하지 말라 그랬잖아. 세타에 마주보는 변 말고 그 옆에 있는 두 변 이거 쓰는 거야. 그럼 2 곱하기 얼마야? 2 곱하기 4. 그 다음 뭐야 수정? 외워야 돼. 뭐의 제곱? 2의 제곱, 이변의 제곱. 강의 들은 거야 안 들은 거야? 뭐의 제곱? 4의 제곱 빼기 세타에 마주보는 변 3의 제곱. 무조건 특수가 나올 거야. 아니면 답이 안 풀려지니까. 코사인 법칙 쓸 줄 알아야 돼. 아는 거랑 쓰는 거랑 달라. 이걸 언제 또 문제를 이제 수학 못하는 특히 이거 A, 얘를 B, 얘를 C로 바꿔. ABC로 기억하는 거 아니랬잖아. 공식은. 공식은 ABC가 아니라니까. XYZ가 공식 아니에요. 패턴을 보는 게 공식이라고. 이해됐어요? 김승은 알겠어? 승은 알겠어? 아니 알겠어? 지금 너희들이 방학 막바지에 뭐 코로나 사태랑 여러 가지 때문에 지금 수업 자체를 제대로 못 들었다는 거 여러분 집중 있게 공부 안 돼. 선생님 얘기했잖아. 영상으로 안 된다니까. 듣는 걸로 아무 소용없어. 자, 고개 들고 잘못한 거 없어. 됐어? 자, 그럼 이거 계산합시다. 어떻게 돼? 쌤 이거 계산한다 안 한다 했지? 어차피 약분 되겠지? 살려줘. 이거 계산하고 있지 말고 그다음 여기만 계산해. 2는 얼마지? 4지? 4, 4? 16이지? 더하면 20이지? 맞습니까? 거기다 3, 3은 9를 빼주니까 얼마야? 약분이 안 되네. 충격적인데? 11이지. 약분 안 되면 써야 되겠는데? 그럼 어떻게 돼? 4, 4? 16분의 11이지. 자, 그러면 우리가 찾는 이 삼각형의 넓이는, 자, 이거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 넓이 S는 2분의 1 곱하기 2 곱하기, 느낌이 그전에는 촘촘하게 하다가 중간 문제 몇 개 안 넣고 갑자기 확 간 느낌인데? 2분의 1 곱하기 2 곱하기 4. 그 다음 무슨 세타? 사인의 이각 전체지. 잠깐만, 이거 특수각 아닌 문제 못 푸는데? 어? 선생님 계산 어디 뭐 잘못했나 보다. 다시 확인해보자. 이게 특수각 아니면 안 되는데. 2는 4, 4, 4, 16. 20에서 9를 빼면 11. 어? 잠깐만.
헐. 헐, 당혹스러운데? 헐, 당혹스러운데? 쌤, 잠깐만. 답 얼마지? 이제 9-5 답 얼마야? 이렇게 보통 문제 푸는 건데, 이거? 어, 잠깐만. 답이 4분의 11인데? 어, 어. 답이 4분의 11이잖아, 그지? 그럼 지금 11자 들어갔잖아. 이게 뭐 맞는 것 같긴 한데. 근데 이거 나머지는 지금 미적의 내용이 아닌데, 이거, 어, 아, 잠깐만. 잠깐만, 가만. 그런 상황.